팔 비트도의 새로운 Ultimate 투 씨 무선 게임 컨트롤러는 PC, Windows 십, 십일, Steam Deck, Raspberry Pi, 안드로이드까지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며 홀 효과를 갖춘 최첨단 디자인으로 게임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반응성을 가진 버튼은 훌륭한 제어감을 제공하며 쉽고 빠른 블루투스 및 유에스비 연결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마모성을 고려한 고품질의 조이스틱과 촉각 스위치가 있는 D-pad는 장시간 사용에도 높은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아름다운 색상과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와의 빠른 연결성을 높이 평가하며 포장 상태 또한 우수하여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컨트롤러는 가장 우수한 게임 경험을 원하는 게이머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 비삼이 Makita 전동 공구 배터리는 십팔 브이의 전압과 대용량으로 홈 디아이와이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이 배터리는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표시기를 갖추고 있어 사용 중 언제든지 배터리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배터리 수명이 매우 길고 두 개의 조명을 사용해도 이틀 동안 배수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로 비즈니스 감각을 가진 전문성을 느낄 수 있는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배터리는 다양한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가정에서의 다양한 공구 작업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상자 포장도 훌륭하며 명시된 성능에 대해 정확하게 작동합니다. 당신의 디아이와이 프로젝트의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엑스아이엔오더블유와이 브이식스 프로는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오토바이 헬멧 블루투스 인터콤 헤드셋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여섯 명의 라이더가 함께 사용할 수 있으며 팔백 미터까지 안정적인 인터콤 기능을 제공합니다. 유니버설 페어링과 방수 기능, 소음 감소 기술로 더욱 편리한 라이딩 경험을 선사합니다. 브이식스 프로는 modular, 모토크로스, open face, flip-up 등 다양한 헬멧 유형에 적합하며 유에스비 플러그 타입과 내장 배터리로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품질이 뛰어나며 쉽게 페어링이 가능해 라이딩 중 음악 감상과 통화가 원활합니다. 포르투갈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 지원 설명서가 제공되지 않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알아이브이비씨에이오 성인 납땜용 디지털 현미경 디엠 세븐은 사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와 천 배 확대 기능을 탑재한 혁신적인 장비입니다. 고화질 천팔십 피 비디오와 여덟 개의 엘이디 조명으로 더욱 명확하고 세밀한 관찰이 가능합니다. PC 카메라로도 사용 가능하며 돋보기 대신 가정에서도 훌륭한 대안으로 추천됩니다. 사용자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성능으로 많은 고객들의 찬사를 받아온 이 제품은 변화하는 현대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납땜 작업이나 세밀한 작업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하며 간편한 휴대성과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코닥 엑스 이백십 휴대용 에스에스디 이 테라바이트는 피에스포, 노트북, 맥북 및 피씨와 호환되는 고성능 외장 드라이브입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C 타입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일 점 팔 인치로 휴대가 간편하며 뛰어난 속도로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감을 줍니다. 모델 번호는 엑스 이백이며 포장이 잘 되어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이 제품은 특히 샌디스크 대비 더 나은 크기를 선호하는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코닥의 신뢰성 있는 성능을 기반으로 자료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바오팽 비에프 팔팔팔 에스 브이투 워키토키는 뛰어난 성능과 가치를 제공하는 dual band 휴대용 무전기입니다. 오 더블유 이십 더블유의 출력 전력과 최대 오 킬로미터 마이너스 십 킬로미터의 통신 범위를 자랑하며 열여섯 개의 저장 채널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별도의 디스플레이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고용량 배터리로 오랜 사용 시간을 보장합니다. 이어폰 등의 구성품 문제가 발생했을 시에도 고객 서비스를 통해 신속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비싸고 조악한 제품에 대한 후회를 잊을 수 있었습니다. 가볍고 내구성이 높은 플라스틱 재질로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야외 활동이나 사냥, 캠핑 등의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큐티엔큐아이의 전술 배낭은 삼십 리터와 오십 리터 두 가지 선택지로 여행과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이 배낭은 등산이나 일 박 이 일 여행에 적합하여 여행자들에게 큰 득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구획과 여분의 주머니가 있어 소지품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으며 높은 품질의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실용성과 용량에 큰 만족감을 표하고 있으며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배송받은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여행 파트너가 되어줄 큐티엔큐아이 전술 배낭으로 다가오는 모험을 준비하세요. 어택 샤크 엑스 일레븐 블루투스 마우스는 혁신적인 triple 모드 연결과 초경량 설계가 돋보이는 게임용 마우스입니다. 터치 magnetic 충전 도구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팜 footprint가 매우 편안하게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매끄러운 알지비 모드 전환 기능과 안정적인 무선 연결은 사용자에게 최상의 gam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마우스는 귀하의 게임 플레이에 새로운 차원을 더할 것입니다. 또한 일곱 개의 버튼과 이만 이천 디피아이의 고감도 센서 모델로 빠르고 정확한 반응을 제공합니다.
게임시어 엑스이에스는 안드로이드와 iOS 플랫폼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고품질의 휴대폰 게임 패드로 홀 효과를 적용한 조이스틱 센서가 탁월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격투 게임에서 조금 아쉬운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의 위치를 제외하면 뛰어난 퀄리티와 가성비로 높은 만족감을 줍니다. 게임시어 엑스이에스는 K실버 브랜드의 조이스틱 센서를 사용하며 촉각 스위치 타입의 D-pad와 에이비엑스와이 스위치를 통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와 블루투스 인터페이스로 연결하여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며 모바일 장치와의 뛰어난 호환성을 통해 휴대폰을 완벽한 게임기로 변신시켜줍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설계와 편리한 인터페이스는 모바일 게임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카스킹 쉐어키 삼 낚시 릴은 혁신적인 물저항 회전 릴로 최대 드래그 파워 십팔 킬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낚시 환경, 예를 들어 오션보트 낚시, 갯바위 낚시, 오션비치 낚시, 강, 저수지 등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착용감이 좋고 내구성 있는 디자인으로 초심자에게도 추천됩니다. 사용자는 이십만 원대 시마노, 다이와 릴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평을 남기며 그 품질을 증명합니다. 포장이 잘 돼 있어 제품 상태도 매우 좋으며 빠른 배송으로 구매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릴링감도 뛰어나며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하기 적합한 preloading 스피닝 휠입니다. 카스킹 브랜드의 신뢰성과 함께 안정적인 낚시 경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TOOLTOP의 디지털 오실로스코프 멀티미터 이티 이공일공 에이는 전기 DIY 작업에 최적화된 다기능 테스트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이 인 일 디자인으로 오실로스코프와 멀티미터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다방면의 전기 테스트에 유용합니다. 최대 일 메가헤르츠의 대역폭과 이 점 오 엠에스피에스의 샘플링 속도로 정밀한 측정을 가능하게 하며 육공공 브이의 에이씨, 디씨 전압 및 텐 에이의 에이씨, 디씨 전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 메가헤르츠의 주파수 측정과 백유에프의 커패시턴스 측정, 최대 백 퍼센트 duty cycle 지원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전기 작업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품질과 적정한 가격에 만족하며 추천합니다. 우수한 성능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인해 전기 관련 작업에 꼭 필요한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엑스유디에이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어댑터는 작고 편리한 스마트 미니박스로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기능을 모두 지원하여 실용적입니다. 특히 티볼리 에어와 같은 여러 차량 모델에서도 잘 작동하며 빠른 배달과 합리적인 가격 역시 만족스러운 요소로 꼽힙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에겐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실행 시 화질 이슈가 있을 수 있으며 제품 호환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카플레이 기능은 만족스럽게 작동하여 종종 차량을 렌트하는 사용자에게 유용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